안녕하십니까, 캡쌤입니다. 우리의 재밌는 역사 이야기를 영화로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역사의 상식을 늘릴 수 있는 재미난 영화를 엄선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은 안시성입니다. 시대적인 배경은 고구려입니다. 아래쪽에는 신라와 백제가, 위쪽에서는 고구려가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고구려를 치기 위해 내려온 당태종은 수십만 대군을 동원해 고구려의 변방 안시성을 침공합니다. 이십만 당나라 최강 군대와 오천 명의 안시성 군사가 맞서는 약 사십 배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안시성의 성주는 전사들에게 당나라와 맞서 싸울 것을 결심합니다. 동아시아 역사상 가장 위대한 승리를 이끈 안시성 전투였습니다. 안시성의 성주 양만춘은 이렇게 외칩니다. 우리는 물러서는 법을 배우지 못했다. 우리는 무릎 꿇는 법을 배우지 못했다. 우리는 항복이라는 걸 배우지 못했다. 두 번째는 천문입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 세종은 관노로 태어나 정삼품 대호군이 된 천재과학자 장영실을 이십 년간 꿈을 함께하면서 위대한 업적을 이뤄낸 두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조선의 시간과 하늘을 만들고자 했던 세종과 장영실의 이야기, 그들의 숨겨진 이야기는 바로 천문, 하늘에게 묻는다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 세종은 수많은 업적을 남겼지, 그 중에서도 가장 장영실에 대한 애틋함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우리 예민군주 세종에 대한 이야기, 천문이었습니다. 세 번째 작품은 명량입니다. 명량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천오백구십이 년 일어났던 임진왜란이 배경이 되었습니다. 임진왜란 칠 년간의 전쟁 중에서 임진왜란 명량이라는 곳에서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랜 전쟁으로 혼란했고 무서운 속도로 한양으로 북상했던 왜군은 국가의 존망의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이때 이순신 장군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파면당했고, 이순신 장군은 다시 재임명됩니다. 남은 건 전의를 상실한 병사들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열두 척의 배가 남아 있었는데 우리의 희망이었던 거북선마저도 불타고 없었습니다.
이때 일본의 뛰어난 용병 구루지마, 조선의 목을 조여오게 됩니다. 삼백삼십 척이라는 배가, 왜군의 배가 조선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이순신 장군은 열두 척의 배를 이끌었습니다. 열두 척의 조선의 배와 삼백삼십 척의 말도 안 되는 전쟁의 이야기, 바로 명량입니다. 두 번째 작품입니다. 여러분, 우리말을 얼마나 사랑하고 계십니까? 이 영화는 천구백사십 년대를 배경으로 일제강점기에서 우리말을 지켜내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간단히 내용을 살펴보자면 극장에 세고됐던 인물이 아들 학비를 벌기 위해서 많은 일자리를 찾아 헤맵니다. 조선어학회라는 곳에 가게 되며 여기가 도대체 뭐하는 곳이요? 라고 물어봅니다. 여기는 전국에 있는 말을 모으는 곳입니다. 우리말에 대해서 소중함을 느끼게 되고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바짝 조여가면서 일본을 피해서 각 지역들의 방언들을 모아 말모이를 작업을 끝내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말에 금지된 시대, 우리의 말과 마음을 모아 만든 게 바로 우리말 큰 사전이 됩니다. 작품 택시 운전사입니다. 택시 운전사는 천구백팔십 년 광주에서 일어났던 광주 오일팔 민주화 항쟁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송강호 선생님께서는 외국 손님을 태우고 광주로 가서 통금전에 들어오는 걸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독일 기자를 태우고 가죠. 영문도 모른 채 그 길을 나서게 됩니다. 하지만 서울에서 광주로 내려가 보니 상황은 많이 좋지 않았습니다. 광주가 위험하니 서울로 돌아가라고 대학생들이 만류도 했지만 자기가 데리고 온 기사에 대한 책임을 갖고 촬영을 도와주게 됩니다. 그러나 상황은 점점 심해져가며 할 수 없이 혼자 만섭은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우리가 민주주의라는 것을 꽃피우기 위해서 노력했던 광주 시민들을 한번 돌이켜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